아, 여러분, 우리나라에 있는 말 중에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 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요, 여기서 있는 김칫국이 뭘까 도대체 어떤 어떤 김치로 만든 국을 얘기하나 하고 봤더니 이게 동치미국, 동치미 국물 있잖아요. 그거를 얘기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고구마를 먹을 때 늘 김치를 같이 먹잖아요. 고구마가 뻑뻑하니까. 그런 것처럼 옛날 우리 선조들은 떡을 먹을 때 이 동치미 국물을 같이 마셨대요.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그 음식으로서 궁합이 잘 맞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생겼냐면 김칫국이 나왔는데, 즉 동치미 국물이 나왔는데 어딜 가서 나왔는데 이것만 보고 야, 오늘 이 집에서 나한테 떡 주려나 보다, 실제로는 떡을 아직 주지도 않았는데 떡 주려나 보다 하고 떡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느냐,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라고 하는 이 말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의 어, 정확한 뜻은 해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고 있는데 미리부터 다 된 일로 착각하여서 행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이 김칫국부터 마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제가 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냐면은요, 어, 때로는 우리가 믿음의 성도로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그 기도자로서 우리도 이와 같은 행동을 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도 김칫국부터 먼저 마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오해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보면 응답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열심히 기도할 뿐 그 응답의 문은 하나님이 여시는 겁니다. 자, 근데 하나님이 응답을 주셔야 되는데 응답을 주실 하나님은 전혀 생각이 없으세요. 응답하실 생각도 없고 뭔가 문제를 아직 해결해 주실 그런 모습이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정작 우리는 무조건 응답 올 거야 하고서 그렇게 바라버리고 그렇게 행동해버리면 그것이 어찌 보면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에서도 문제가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쓴 책 중에 기도의 영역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책에는 어, 어떤 말이 있냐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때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래요. 어떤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시나요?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즉 내가 내 삶 속에서 맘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살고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 살다가 내가 기도했다고 응답이 오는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싶다면 내가 기도자의 자격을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믿음의 성도가 돼야 된다라고 오늘, 오늘 그 알에이 토레이 목사님은 또 우리가 읽는 성경은 우리에게 그와 같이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올바른 기도자의 자격을 오늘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데 그 올바른 기도자의 자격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본문 속에서는 그걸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자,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자, 그래요. 여기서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으니 라고 받나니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즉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구하는 것을 응답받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자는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첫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즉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응답받는 기도자의 자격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뭘 말씀하십니까? 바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가 기뻐하시는 것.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행할 때 우리는 또 기도자의 자격으로 그렇게 응답받는 자녀가 될 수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바로 이 점을 놓고 우리도 온전한 기도자의 자격을 갖고 하나님의 응답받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이 시간 간략하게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 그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성경 속에서 우리가 금방 보았던 것처럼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도자의 자격, 온전한 기도자의 자격을 갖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삶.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삶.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때 그가 바로 온전한 기도자요, 기도자의 자격을 갖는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계명들을 지킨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성경에서 예수님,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 계명을 주셨어요. 그럼 그 십 계명을 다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계명들을 지키는 삶일까요? 물론 이것도 계명을 지키는 삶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 본문 속에서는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계명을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노란색으로 된 부분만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자, 그래요. 자, 오늘 성경 본문 속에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받는 기도자가 된다라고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십삼 절로 딱 넘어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계명이 이거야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계명이 뭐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그 계명이 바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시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내가 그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더 이상 죄의 자녀가 아니고 어둠의 자녀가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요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요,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 즉 구세주가 되시기 이전에는 우리는 누구의 조종을 받습니까? 사탄의 조종을 받아요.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 괴로운 삶을 삽니다. 어려운 삶을 삽니다. 세상 문제 속에서 그렇게 고난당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그렇게 살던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서 나의 구세주가 되어주셨어요. 즉 나의 그리스도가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분명하게 믿으면 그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바로 나를 그동안 괴롭혔던 그 사탄의 세력들이 떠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 인하여 내 삶을 짓누르던 삶의 문제, 건강의 문제, 삶의 모든 어려움의 역경의 문제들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해결이 되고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즉 우리가 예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이름 앞에서 귀신이 굴복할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 앞에서 나의 삶의, 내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받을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 앞에서 우리의 삶의 가정에 있는 모든 질병에서 우리가 고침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온전한 기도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나를 자유케 할 것이요 내 모든 기도에 응답의 문을 여는 그 도구가 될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속에서 보면은요, 실제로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려 합니다. 근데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성전 미문에 날 때부터, 즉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자가 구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구걸하고 있는 그 자에게 가서 베드로가 그의 손을 잡아서 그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웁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뭐라고 그에게 말을 하냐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하고 그를 일으켜 세우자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납니까? 날 때부터 앉은뱅이여서 구걸밖에 할 수 없었던 그 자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리에 힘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날 성전 미문에만 있던 자가 성전 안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성전 안에서 걷고 뛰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성경에서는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자도 이만큼 기뻐했어요. 막 기뻐해서 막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문제는 이 사람보다 더 놀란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 누구였을까요? 그것은 그 사람을, 그 앉은뱅이였던 자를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자들이 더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분명히 태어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데, 아니 이 사람 어찌 해갖고 이렇게 고침받아갖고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하나님을 성전 안에서 찬양하고 있냐, 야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라고 하면서 그들이 놀란 거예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물어보고 그 앉은뱅이한테 물어보다 보니까, 아, 두 사람을 가리켜요. 누구를 가리키냐면 베드로와 요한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막 구름대처럼 몰려들어요. 근데 막 그렇게 그 베드로와 요한을 그렇게 어, 그렇게 그들에게 몰려들고 그들을 이렇게 둘러싸자 베드로가 또다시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그렇게 대답을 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분명히 분명히 베드로가 손을 잡고 일으켜서 그가 앉은뱅이가 이제 일어나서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이것은 우리 개인의 권능이나 아니면 경건으로 된 일이 아니라고 오늘 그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뒤부터 베드로가 그 자리에 모인 자들에게 한 이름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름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에서 모인 자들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자, 그래요. 여기서 이 굉장히 길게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엔 한마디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이 앉은뱅이를 낫게 하니, 이 앉은뱅이가 다시 일어나 걷게 하니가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는 바로 그 예수 이름의 권세가 바로 그자에게 기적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이와 같이 성경은 예수 이름의 권세가 바로 기적을 나, 나타내며 또한 그 이름의 권세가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기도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 절에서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주셨어요. 가장 뛰어난 이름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이름 앞에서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있는 자들, 즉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들도 예수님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땅에 있는 자들, 즉 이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인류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 땅 아래에 있는 자들, 저 사탄의 세력들, 저 마귀의 세력들도 결국 예수 이름 앞에 모두 다 굴복할 수 없음을 성경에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자, 그래요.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여러 다른 말씀이 아니에요. 내 이름으로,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가 기도하면 응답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그 이름의 권능을 믿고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그 기도가, 그 기도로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일하게 될 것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너희는 모든 너희의 모든 기도는 이와 같이 응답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온전한 기도자의 자격은 바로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이처럼 모든 어둠과 모든 사단과 내 삶에 있는 모든 문제가 결국에는 굴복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 자, 그 자가 바로 기도자의 온전한 자격을 갖춘 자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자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매번 기도할 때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마칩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를 마치 그냥 기도를 끝냅니다라는 의미로 그 말을 우리가 내뱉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아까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름의 권능을 내가 믿고 기도합니다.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내가 기도합니다. 주여, 나는 힘이 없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그 이름의 권세를 믿고 기도하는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행하시고 주님께서 일하여 주셔서 결국 이 모든 문제에서 나를 해방시키실 줄 믿습니다 라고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라고 하면서 우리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라기는 우리 늘봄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응답받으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반드시 권세가 있음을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또 말씀하시고 있는 기도자의 자격, 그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삶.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삶. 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기 위해서 또 가져야 될 기도자의 자격 두 번째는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삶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도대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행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을까요? 우리가 아까 이십삼 절의 전반부를 읽었는데 후반부를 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노란색만 읽으시, 읽으시면 됩니다. 자, 시작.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멘. 자, 그래요. 오늘 여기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십삼 절 후반부에는 그 삶이 뭘 어떤 삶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바로 서로 사랑하는 삶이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성경을 보면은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주십니다. 어, 하나님께서만 우리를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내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 내 가족을 사랑해야 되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온전한 성도라면 바로 그 삶을 살아가야만 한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가리켜서 사복음서라고 얘기해요. 근데 왜 사복음서라고 이야기할까요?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바로 복음서, 즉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기록이 적혀져 있는 책이기 때문이에요. 아니, 그럼 우리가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럼 예수님에 대한 기록이 적혀져 있는 책이면 굳이 뭐하러 네 권을 나눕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냥 마태복음 하나만 놔두면 되지. 그러면은 어차피 똑같은 얘기인데 그냥 하나만 보면 되지 왜 굳이 똑같은 얘기를 마태, 마가, 누가, 요한으로 나눴을까요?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사복음서를 우리가 가만히 자세히 보다 보면은 다 내용들이 조금씩 달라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중심 주제를 놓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있다는 거는 똑같아요. 그거는 똑같은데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감동을 주셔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고려해서 말씀을 쓰게 하셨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사건과 그 기록들만 똑같을 뿐 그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도 다르고요, 그것을 전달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왕으로 봅니다. 자, 근데 마가복음 같은 경우에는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고난의 종으로 봐요. 그리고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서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돌아가실 완전한 인간으로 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곧 하나님으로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이게 또 어떻게 틀린지 아십니까? 이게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 성경 속에서 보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있는데 이 중에 족보라는 게 나와요. 족보가 어디에서만 나오냐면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서만 나옵니다. 왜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서만 족보가 나올까요? 자, 마태복음은 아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왕으로 오시다 보니까 뭐가 중요해요? 혈통이 중요하잖아요.
즉 마태복음 우리가 일 장을 보면 그래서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을 거쳐서 누구까지 옵니까? 예수님까지 와요. 그래서 너희들이 기다렸던, 당신들이 유대인 너희들이 기다렸던 그 왕으로 오실 메시아가 바로 이분 예수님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족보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는 왜 또 족보가 있을까요? 자, 누가복음은 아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에게는 뭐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각자 가정에도 저기 큰 집이나 이제 시골집 가면은 족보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삶의 기록이기 때문에 또 족보를 그렇게 누가복음에서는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마가복음하고 요한복음에는 족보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마가복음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누구로 보느냐? 종으로 봐요. 여러분 한 가정에서 그렇게 종으로, 즉 그 주인의 소모품으로 보는 종에게는 족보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도 족보가 안 나와요. 아, 족보가 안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봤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의 그런 어떤 틀 안에 가둘 수 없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에는 족보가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똑같은 복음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황하게 이 모든 것들을 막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면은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똑같은 사건인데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시선들이 달라져요. 근데 시선들이 달라지는데 유일하게 성경 속에서 보면은 똑같이 보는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씀은 다 똑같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성경 속에서 보면 이 사복음서 전체에서 마태복음에서는 이십이 장에서, 마가복음에서는 십이 장에서, 누가복음에서는 십 장에서, 요한복음에서는 십삼 장에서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동일하게 말씀해주고 계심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대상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고 그래서 전하는 내용에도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모든 복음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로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그것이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와 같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서 보니까요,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자, 그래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근데 너희가 서로 사랑해야 되는 이유를 뭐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그 은혜, 주의 사랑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자들과 나눌 수 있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간혹 그런 생각을 합니다. 누가 도대체 예수님을 닮은 사람일까? 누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일까? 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보통 능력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 사람 방언을 통역하는 능력이 있어. 어, 그럼 예수님 닮은 사람. 아, 이 사람 병을 고치는 능력이 있어. 예수님 닮은 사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능력이 나타나서 그 능력으로 예수님 닮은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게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보면은요, 성경은 그것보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로 인하여 전달된 사랑이 내 안에서 또 전달되고 있느냐, 그것을 보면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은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보다 그 마음에 사랑이 있는 사람, 즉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서로 사랑하는 말씀을 복음서에서는 이토록 중요하게 말씀하신 것이고, 또 야고보서에서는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행함이 있는 믿음이요, 그것이 바로 산 믿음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이십사 절에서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사랑을 또 나도 내 이웃과 나눌 수 있는 그런 서로 사랑하는 자가 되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그게 그냥 서로 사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게 되고 또 주님이 우리 안에 속하게 된다. 그렇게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주와 함께 동행하는 자가 어떤 자가 된다는 겁니까? 바로 기도에 응답받는 자가 될 수 있다. 기도자의 자격을 갖춘 자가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에서 우리에게 혹 우리가 예배드리다가 형제와 싸운 일이 있다면 예배를 중단하고라도 가서 화해하고 와서 다시 예배를 드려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라는 주님의 말씀은 그저 우리에게 착하게 살아라, 그렇게 남들에게 그렇게 피해 주면서 살지 말아라, 남들에게도 존경받으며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런 도덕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결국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것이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때로는 나에게 해코지한 사람이라도, 나를 불편하게 만든 사람이라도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그런 자들조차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반드시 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 안에 있어야 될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내 안에 나를 먼저 내려놓는 삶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분노를 내려놓아야 돼요. 그리고 내게 있었던 안 좋은 기억들을 내려놓을 줄 아는 믿음의 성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게 참 힘들어요. 아직까지도 나를 힘들게 했던 기억들에 붙들려 살 때가 있어요. 나를 화나게 하고 나를 분노하게 만들었던 그 모든 것들에 붙들려 살면서 지금도 내 삶을 힘들게 만들고 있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인가를 내려놓는다는 건 참 쉽지가 않아요. 제가 예전에 사역을 할 때 한 권사님이 어, 어떤 한 젊은 집사님하고 좀 감정 싸움이 있으셨어요. 근데 감정 싸움이 있으셨는데 이, 이게 한 번에 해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시간이 지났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점점 감정 싸움이 깊어지기 시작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뭔가 서로 오해가 생기면서 서로 이렇게 조금 말다툼을 심하게 하시다가 밀치게 됐는데, 이 권사님이 밀쳤는데 이 젊은 집사님이 나가 떨어지면서 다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교회에서 난리가 났었어요. 어, 어떻게 권사가 집사를 어, 밀쳐가지고 다치게 할 수 있느냐 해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막 난리가 나고 여기저기에서 막 이게 무슨 일이냐 하면서 막 물어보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어요. 근데 이런 일들이 있으면서 이 권사님이 교회에서 어떤 직책을 맡고 있었는데 그 직책까지도 심하면은 내려놓아야 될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권사님이 그렇게 되는 거는 원치 않기 때문에 이 권사님이 자기가 그냥 다 잘못했다고 하겠다, 내가 용서를 구하겠다. 그래서 자리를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저하고 그다음에 그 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교구 장로님하고 또 그쪽 집사님네 부부하고 이 권사님하고 함께 교회에서 모였어요. 그래서 모였는데 이 권사님이 자기가 다 잘못했다고, 내가 어, 나이가 들다 보니까 내가 그런 분별을 못하고 내가 너무 심했던 것 같다고, 내가 이렇게 용서를 구하니까 좀 나를 용서해달라고 막 이렇게 정말 자신을 팍 낮춰가지고 이렇게 용서를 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에 또 이 집사님도 마음이 동하셨어요. 그래서 아니에요 권사님, 제가 너무 젊은 기운에 권사님 말도 듣지 않고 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잘 화해가 됐어요. 아, 이제 문제가 끝났구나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권사님도 저렇게 용서를 구하시고 그걸 또 저 집사님이 저렇게 용서를 받아주셨는데 아, 이제 이 문제는 다 끝났구나 해가지고 다 인사하고 다 화해하고 그리고 다 돌아가시고 그, 그 이제 그 장소에 마지막으로 저하고 이 권사님만 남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이 권사님이 그렇게 먼저 어른이지만 이렇게 먼저 숙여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아이, 권사님 마음 속상하시겠지만 그래도 이번 일 이렇게 잘 끝났으니까 권사님 잘 이렇게 좀 해결하시고 마음도 좀 잘 다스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 집사님, 권사님 딸처럼 생각하시고 좀 이뻐해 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권사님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이 권사님이 갑자기 표정이 싹 변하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한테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목사님, 제가 만약에 그 집사님 딸처럼 생각했으면 다리 몽댕이를 분질러 놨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까지만 해도 예, 죄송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다, 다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하셨던 분이 이게 솔직하게 얘기해서 본인이 정말 죄, 잘못했다고 해서 용서를 구한 게 아니라 이걸로 인해서 본인이 받을 불이익을 생각하니까 내가 이렇게라도 해야겠다 해서 용서를 구했는데 이게 속에서 그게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저한테 그 그 분노를 다시 그렇게 표출하시면서 저 집사가 내 딸이었으면 내가 다리몽댕이 분질렀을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권사님 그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아, 사람이 이처럼 자기 분노를 내려놓는다는 게 참 쉽지 않구나라는 것을 제가 한번 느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 삶이 그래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아직까지도 내가 괴로웠던 기억들 때문에 내가 힘들어해요. 나를 분노하게 만들었던 그 사람을 바라보면 아직까지도 분노가 막 올라와요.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이런 게 싫어. 나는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난 저 사람이 싫어 라고 지금까지도 얘기하며 괴로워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 속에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모든 걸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붙들고 있는 한 우리는 절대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랑을 받은 자일 뿐이지 그 사랑을 전달해 줄 수 없는 자가 되고 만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우리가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을 우리도 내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자가 될 때 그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라기는 우리 늘봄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혹시 여러분들 안에 그 안 좋은 기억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오늘 이후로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에 분노하는 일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거를 내려놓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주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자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응답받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늘봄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는 것과 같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믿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서로 사랑하는 삶을 분명히 내 안에 있는 모든 분노를 내려놓고 그렇게 그 삶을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결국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에 주님 응답하심을 경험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